여러분 안녕하세요, 라이프입니다. 자, 오늘은 제가 어, 영상을 또 이렇게 잠깐 킨 이유가 어, 차량 그 뭐죠, 대우 타타대우 더쎈 더쎈 좀 좋은 분이 있어갖고, 영업사원분 있잖아요. 영업사원분이 좀 좋은 분이 있어갖고, 요분이 이제 부산 쪽에 있는 분이거든요. 어, 부산 쪽에 있는 분인데 음, 알아보니까 전국구더라고요. 전국구. 음. 전국구고 이제 상담도 잘 해주시고, 전화 상담도 잘 해주시고, 뭐 이래저래 또 뭐 괜찮더라고요. 또 사후 관리도 좀 좋은 거 같고, 그래서 그분을 제가 한번 이제 영상으로 소개를 시켜 드리려고 합니다. 그리고 소개시켜 드리는 이유는 이제 댓글로 뭐 좋은 영업사원분 없냐고 이래 물어보신 분도 있고, 예. 이제 더쎈 쪽이나 이제 마이티 쪽이나 이래 물어보시더라고요. 그래, 어, 마이티도 이제 따로 있는데, 그분은 제가 좀 이제 안 그래도 이제 유튜브 영상을 좀 찍어도 되냐고 하니까 안 된다 하더라고요. 그래, 안 된다 하셨고, 그래갖고 이제, 그리고 이제 더쎈 쪽에는 이제, 이제 요 분이 이제, 이제 해도 된다 해서 제가 그래 이제 일일이 이제 댓글로 이래 달아드리고 이런 게 좀 귀찮아서, 그래서 이렇게 영상을 한번 만들어 봅니다, 제가. 그래, 연락처 같은 거하고 요런 거는 제가 요렇게 명함을 하나 하고, 요 밑에 전화번호를 제가 하나 어, 남겨 놓을 테니까, 뭐 이분이 이제 더쎈부터 이제 사 톤부터 해갖고 뭐 큰 차까지 다 하시니까 어, 상담 한번 해보시면 될 것 같아요. 뭐 굳이 또 이분은 이제 제가 느낀 점은 다른 분들하고 조금 달리 무조건 차를 무조건 팔라고 하는 분이 아니고, 이래 선택을 할 수, 좀 폭넓게 이래 선택을 좀 할 수 있게 그런 식으로 좀 상담을 하는 것 같더라고요. 저도 이제 요 차 바꾸기 전에 실질적으로 한번 만나 뵙고, 이제 시, 이제 더쎈 이제 수동으로 이래 한번 시승을 해봤거든요. 그래 이제 내가 별로 안 좋다 그래 이제 좀 깠거든요. <laughs> 더쎈을. 예, 좀 깠어요 진짜. 깔만 하니까 솔직히 그, 그 당시에는 저한테는 이제 오토는 모르겠는데 수동이 이제 이래 말도 기아가 좀 불편하다 뭐 이래 이런 게 좀 이래 좀 깠었어요. 어. 그래가 이제 뭐 장점도 있네 라고 이제 얘기 좀 했고, 그래갖고 일단은 그분 이제 명함하고는 제가 올려 놓을 테니까 나중에 상담 한번 해 보십시오. 어, 살 분 계시면은. 음. 그래서 그분 이제 명함을 이렇게 하나 영상을 하나 만들려고 또 이렇게 짧게 영상을 한번 또 만들어 봅니다. 자, 다들 건강 챙기십시오. 오늘 영상은 또 여기까지만 하도록 하겠습니다. 컷!